임성재 선수는 아침에 퍼팅을 하고 어프로치 그린에 가서 어프로치 연습을 하고 연습장에 온 것 같아요.
Yeah. But going into the season, they were What were what's the what was their number to make
저스틴 로즈, 임성재 선수, 콜린 선수, 그 다음에 토니 피나우 선수, 히데키 선수, 이렇게 정말 대선수들이 이 대회에 참가를 하셨습니다.
to make playoffs?
임성재 선수도 뒤에서 타겟을 신중하게 보고 들어갑니다. 아무래도 저번 주에 잘했고 특히나 일요일 날 잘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컨디션이 지금 제일 좋은 선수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응원합니다. 이 선수도 스윙이 너무 좋아서 계속 보게 돼요.
What's the
리듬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
more than four?
이분도 역시 트랙맨을 사용하고 계시죠?
Well, figured four was probably about right.
Good shot.
Five fifty.
저기 맨 뒤에 예쁜 형광색 옷을, 옷을 입으신 분이 케빈 나 선수입니다. 같은 베가스에 살면서 연습 라운드 한두 번은 치고 그리고 연습장에서도 치는 거 가끔 보고 되게, 어, 되게 nice하세요. 되게 후배 선수들한테 한두 개라도 알려주려고 이렇게 얘기도 많이 걸어주시고, 네, 저는 뭐 몇 번 보지는 못했지만 되게, 어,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케빈 나 선수는 공을 몇 개 안 치고 바로 드라이버를 치시는 것 같아요.
어, 케빈 선수도 그 백스윙 top에서 그 절대 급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되게 템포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예전에 들었을 때 되게 똑바로 치신다고 들었어요. 정말 공이 악성 스트레이트라고 들었어요. 그리고 케빈 선수는 그게 유명하죠. 퍼터를 치고 공이 홀컵에 떨어지기, 떨어지기 전에 공을 주스러 가요. 그래서 옛날에 막 타이거 우즈가 그런 것도 막 따라해가지고 시합 때 되게 막 재밌는 그런 거를 팬들한테 보여줬었죠. 김성현 선수인 것 같아요. 샷. 김시우 선수입니다. 저에게 티켓을 힘들게 전해준 선수예요. 그래서 두 배로 더 응원합니다. 머리를 잡아주나 봐요. 머리 고정. 클럽을 오른쪽 머리에다가 갖다 댔어요. 와, 백스윙 되게 좋다. 물론 다운스윙도 좋고 다 좋아요. 스윙 되게 좋네요. 한국 남자 선수들은 왜 다 스윙이 좋을까요? 하긴 여자 선수들도 외국 기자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너네는 왜 다 스윙이 좋아? 이러더라고요. 뭔가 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 캐디가 지금 잡아주고 있는, 어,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까요?